절반이 넘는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만큼 시장의 성장을 제일 많이 가져가는 게 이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하반기부터는 게이밍 의자에도 진출을 하면서 추가적인 외형 확대가 매우 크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프라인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 회사지만 온라인 판매에서도 충분한 성과를 거두고 준비가 되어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안녕하십니까. 착한인베스트먼트 김지호 전문가입니다. 어제는 코스피와 코스닥이 양시장 균형을 맞추는 흐름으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 코스피는 종가 기준 3,000포인트를 돌파하지 못하는 반면 코스닥은 박스권을 뚫었고 지속 상승 추세를 달려왔습니다. 이는 대형주의 약세와 최근 악재의 영향을 받지 않고 큰 기대를 갖고 있는 메타버스와 게임, 그리고 NFT 관련주들의 강세 때문인데요. 그로 인해 올라가지 못하는 코스피에 비해서 코스닥은 강한 우상향을 보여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앞서 말씀드린 최근 강했던 관련주들이 큰 조정을 보였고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를 주축으로 외인의 대규모 매수가 유입이 되면서 양시장의 균형을 맞추는 시장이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래대금 변화도 지속적으로 주목을 해야 되고 거래대금 쏠림 현상으로 인해 특정 업종이 오르면 다른 쪽이 부진하기 쉬운 상황이기 때문에 쉽게 소외될 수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금 이동 흐름에 영향을 받지 않는 종목을 매수를 해서 이제 2022년을 준비하는 전략을 세우는 것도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노란톡방 오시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이라도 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공략주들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김지호 전문가께서 가지고 오신 종목 만나보도록 할게요. 어떤 종목일까요?
예, 오늘 제가 가져온 기업은 바로 의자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의자.
의자를 만드는 기업인데 의자로 어떻게 성장성을 찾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의자로도 충분히 성장성을 찾을 수가 있고 의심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하나씩 풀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의자는 사무용과 교육용 가구라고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대부분 의자는 사무실과 학교에만 쓰이는 걸로 인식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 대부분은 중요하게 생각을 잘 안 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그 인식이 좀 바뀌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점차 더 편한 것, 그리고 이제는 허리 건강까지 생각하는 의자 제품이 나오면서 여러 종류의 제품들이 늘어나고 수요가 생기다 보니 의자 산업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의자 시장 규모는 3천억 원입니다. 적지 않은 시장인데요. 거기다가 사무용 가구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가구가 바로 의자로 뽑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당연히 이 회사 국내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는데 당연히 국내 점유율 1위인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가져왔겠죠.
아, 예.
무려 62.9%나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절반이 넘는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만큼 시장의 성장을 제일 많이 가져가는 게 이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장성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고 저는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무용만 발전을 할까요? 아닙니다. 사무용만큼이나 가정용 의자도 계속해서 성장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가정에서도 PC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도 일을 하기도 하고 특히나 게임을 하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가정용으로도 계속 성장을 하게 됩니다. 거기다가 위드 코로나 이후에도 급격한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재택근무하는 회사가 있다 보니 의자를 좋은 거 사려고 하는 이제 준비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상태인데요. 이에 따라서 가정용 의자가 굉장히 크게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에 더불어 특히 게이밍 의자가 매우 큰 폭으로 성장을 가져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 회사는 게이밍 의자에는 사실 대응을 하지 않았습니다. 기존의 사무실용과 가정용으로도 충분한 성장을 가져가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제 하반기부터는 게이밍 의자에도 진출을 하면서 추가적인 외형 확대가 매우 크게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미 국내 시장은 점령이 끝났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다고 성장을 또 멈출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회사 수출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수출 실적이 최근에 급격하게 좋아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북미 지역의 매출액은 작년에 비해 2배의 성장을 보여왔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 팔았을까요? 바로 아마존입니다. 온라인으로 이렇게 매출 성장을 크게 이뤄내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가구 사려면 오프라인으로 눈으로 보고 만져보고 또 앉아보고 그렇게 해서 구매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고 실제로 온라인 매출이 훨씬 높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회사 온라인 쪽으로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고 현재도 성과를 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제로 올해 국내 온라인 가구 성장률은 무려 29.4%입니다. 오프라인에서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 회사지만 온라인 판매에서도 충분한 성과를 거두고 준비가 되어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당연히 이에 따라서 실적 성장 기대가 되는 상황이고, 거기다가 온라인 판매가 영업이익에서 훨씬 더 좁습니다. 그만큼 더 성장할 포인트가 바로 온라인인 건데요. 이렇게 기대가 되는 이 회사 마지막으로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트 보면 이 업체는 올해 5월에 고점을 찍고 지속적인 하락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회사 그 정도의 실적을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올해 상반기만 보더라도 매출은 21% 증가를 했고 영업이익은 12% 증가를 보이면서 안정적인 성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업체 주가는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140일 지지선까지 내려오면서 이제 저평가 영역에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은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기술적인 자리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481선 라인에서 반등을 보이면서 충분히 재차 상승시킬 여력이 있는 종목이라 판단이 되고 있고, 이 정도의 value라면 당연히 올라와야 되는 거고 성장성 또한 적지 않습니다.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압도적인 기술과 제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가격대는 솔직히 어울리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강한 상승이 기대가 되는 이 종목 노란톡방에 오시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같이 공개해드리겠습니다.